자, 오늘은 우리 삼각함수에서 첫 번째 일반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단 <clears throat> 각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각이 어떤 의미인지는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자, 이 시초선, 여기 일단 용어부터 보면 시초선은 자, 여기서 처음 그리냐, 처음 그려져 있는 선이다 라고 생각해 주면 돼. 보통 X축을 우리가 보통 시초선으로 많이 잡고, 자, 이 X축에서 이렇게 얘를 움직여 가지고 하나, 이 선을 하나 딱 만들죠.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동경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동경은 자, 움직이는 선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움직이는 선. <clears throat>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각 엑스오피, 자, 이, 이걸 우리가 각이라고 하지. 자, 엑스오피를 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 시초선에서 자, 우리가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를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 뭐 시초선하고 반직선 오피를 동경이다라고 했는데 아까 다 설명을 했으니까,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동경은 움직이는 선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쵸? 뭐야 이게? 움직이는 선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어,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아까 다 설명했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었을 때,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움직였었을 때 우리는 어, 마이너스를 붙여주게 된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가 이렇게 시초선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에서 얘가 요렇게 삼십 도만큼 움직였어. 그러면 여기 움직였으니까 이 선을 우리는 동경 이렇게 딱 해, 동경이라고 하겠, 동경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때를 플러스 삼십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자, 여기에서 자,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였었을 때 여기 있는 이 각도를 만약 이것도 아랫 방향으로 삼십 도만큼 움직였다라고 얘기했었을 때 여기 각도를 마이너스 삼십 도다라고 얘기를 한다. 이, 이런 내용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양의 방향과 음의 방향 약간 그 용어에 대한 내용들을 알려준 거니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이렇게 시초선, 시초선하고 동경이 어떤 이루는 각, 한 각을 알파다라고 얘기를 했지. 왜 여기서 한 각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을까? 자, 우리가 이렇게 시초선이 이렇게 딱 있고 여기에서 각도가 딱 정해져 있으면 예를 들어서 삼십 도만큼 플러스 방향이다 그러면 이렇게 동경을 딱 하나로 정할 수가 있지만, 우리가 동경이 딱 정해져 있었을 때 그 각도가 몇 도인지를 알 수는 있어 없어?
동경이 정해져 있을 때 이 각도가 얼마냐. 자, 이거는 우리가 모른단 말이야. 왜냐면 얘가 동경이 이렇게 되어져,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녀석이 이만큼 와가지고 여기에서 이 선이 생긴 건지, 아니면 얘가 한 바퀴를 돌고 와서 여기서 멈춰가지고 이 녀석이 생겼는지, 아니면 두 바퀴를 돌고 와서 두 바퀴를 돌고 와서 여기에서 멈춰서 이 동경이 생겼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 그치? 여러 개의 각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여기 잘 봐봐요. 자, 각도가 정해지면 동경의 위치는 하나로 정해진다. 그치? 아까 얘기한 대로 삼십 도든 삼백구십 도든 어떤 각도가 하나 정해지면 어쨌든 동경의 위치는 딱 하나로 정해지는데, 그런데 거꾸로, 자, 여기 중요합니다. 동경이 정, 동경의 위치가 정해졌었을 때 각의 크기는 하나로 정해지지가 않아요. 아까 얘기한 대로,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자, 여기가 이렇게 동경이 이렇게 딱 이 각도로 정해져, 이 정도의 각도로 멈춰져 있었을 때 얘가 아까 얘기한 대로 육십 도만큼 간 건지 아니면 한 바퀴 돌고 육십 도에서 멈춘 건지 두 바퀴 돌고 멈춘 건지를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얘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한 바퀴를 돌고 나서 육십 도. 자, 이 녀석도 삼백육십 도 곱하기 두 바퀴를 돌고 나서 육십 도만큼 더 간 거고, 자, 얘는 반대 방향으로 삼백육십 도에서 반대 방향으로 두 바퀴를 돌고 나서 돌고 나서 육십 도만큼을 다시 양의 방향으로 간 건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일반, 그러니까 좀 일반화 시켜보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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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동경의 위치는 다 똑같은데, 자, 이걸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냐면 다 똑같, 이 똑같은 부분이 이만큼 있지. 이 더하기 육십 도라는 녀석은 지금 다 똑같이 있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여기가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되니까 이거를 우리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육십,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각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삼백육십 도 곱하기 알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이 알파는 영에서 삼백육십 도인 각을 일반적으로 나타내요. 그러면 이거의 의미는 뭐냐면 삼백육십 도, 즉 n바퀴를 돌고 그 다음에 남는 나머지가 알파도만큼 움직인 게 바로 동경의 위치가 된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이 삼십 도, 삼십 도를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이 삼십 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거 하나밖에 안 배웠단 말이야. 근데 이 녀석이 여러 바퀴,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 이만큼을 해도 얘가 나타내는 각은, 이 동경이 나타내는 각은 삼십 도만큼 해당된다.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현을 하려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라는 녀석을 꼭 붙여주세요. 알겠지? 왜냐하면 이 녀석이 몇 바퀴 돌았는지는 모르니까. 무슨 말 알겠죠? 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이 동경이 딱 있었을 때 이 녀석이 여기를 지금 몇 바퀴를 돌아가지고 여기에 왔는지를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녀석은 여기다가 n을 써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제 이 사분면이 결국 이 동경, 이 동경이 딱 어디서 멈췄을 때, 그 멈췄었을 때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자, 이거는 뭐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다 중학, 그 중학교 때도 다 배웠겠지만 동경이 좌표축 위에 있었을 때는 어느 사분면 위에도 속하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경이 딱 여기에 있어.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자, Y축, 이 딱 Y축에 있었을 때, 이때는 사분면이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 사이에 있는데 이거는 사분면을 음, 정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이 좌표축 위에 있었을 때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세타, 어떤 이 각, 이걸 세타라고 보통 읽는데, 세타가 동경이 존재하는 각 사분면을 일 사분면, 이 세타가 일 사분면의 각이다 그러면 영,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건 영 도와 구십 도인데 이 영 도를 일반각으로 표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영. 그리고 여기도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구십. 그러니까 이 사분면은 구십 도와 백팔십 도 사이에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일반각으로 보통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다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라는 거를 우리는 다 붙여주셔야 됩니다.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다 마찬가지로. 무슨 말 알겠죠? 자, 예를 들어서 하나를 예를 들자면, 자, 우리가 동경이 이렇게 있어. 자, 여기가, 여기가 당연히 여기가 시초선이고, 자, 이 녀석이 있었을 때, 이 동경이 있었을 때, 이 동경은 얘를 이만큼만 와서 여기에 멈춘 건지 아니면 얘가 몇 바퀴 돌고 나서 여기에 멈췄는 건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라는 녀석을 반드시 붙여줘서 여기 이 세타에 있는 값의 범위를 음, 딱 지정을 해줘야 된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도 음, 나중에 일단, 일단 문제를 풀어보면 어, 쉽게 알 수 있는 거니까 이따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이제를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별표 두 개. 여기 시험 문제 되게 잘 나와요. 이제 두 동경. 이제 이 우리가 지금까지는 동경을 이제 하나에 대해서 배웠다면, 자, 이제는 동경이 두 개가 있었을 때 얘네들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근데 미리 결론부터 얘기하면 <clears throat> 어떤 거는 뺄 거고, 자, 어떤 거는 둘이 빼서 빼면 얼마가 나올 거고, 어떤 것들은 둘이 더하면 얼마가 나올 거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묶고 이렇게 하나 묶어주세요. 알겠지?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선생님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두 동경이 일치하거나 아니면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이거나, 자, 이런 내용이 나오면 이거는 빼면 이라고 해석을 해주세요. 알겠지? 이거는 빼면. 그리고 약간 암기하는 요령은 이따 선생님 설명을 해줄 건데, 자, 암기하는 요령은, 자, 봐봐. 일치, 방향이 반대. 자, 그러니까 일치하는 거는 이, 자, 일치하는 게 먼저 나오는 게 자연스럽고 방향이 반대, 이게 뭐 나오는 게 두 번째 나오는 게 자연스럽잖아. 그러면 일치 그러면 빼면 영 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면 빼면 백팔십 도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세요. 그럼 당연히 우리는 그 영 도 백팔십 도 이 녀석을 전부 다 일반각으로 표현할 거니까 앞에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라는 녀석은 다 음, 해주게 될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대칭, 뭐뭐에 대한 대칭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 이렇게 대칭 이런 식으로 나오면 둘이 더하면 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것도 자, 선생님이 여기 나와져 있는 거 다 원리 설명은 다 해줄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암기하는 요령인 거야. 자, X축 대칭, Y축 대칭, Y는 X에 대한 대칭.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하자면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까지도 하나 좀 적어 놓을게요. 자, 그럼 봐봐. X축 대칭, Y축 대칭, Y는 X, Y는 마이너스 X. 자, 이 순서를 조금 여러분들이 X축, Y축 자연스럽고 Y는 X, Y는 마이너스 X. 자, 이런 식으로 갈게요. 자, 그럼 X축 대칭은 더하면 영 도가 된다. Y축 대칭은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된다. 자, 그러니까 어, 위에 있는 빼면 영 도 빼면 백팔십 도랑 거의 좀 비슷하죠. 근데 얘는 더하면 영 도 더함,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된다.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고, 자, Y는 X에 대한 대칭이니까 어때? 이거는 조금 더 좀 까다롭겠지. 그러니까 얘는 더하면 구십 도가 된다. 이렇게 하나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러면 자, 센스를 발휘하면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은 둘이 더하면 뭐가 될까 혹시? 둘이 더하면 삼백육십 도 더하기 얘는 이 구십 도랑 비슷한 패턴은 이백칠십 도가 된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 어, 좀 적어 놓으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지? 그래서 자, 이건 좀 잘 기억을 해야 돼. 우리가 맨날 이거 증명하면서 문제를 할 수가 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일치 조건, 자, 일치한, 두 동경이 일치한다, 방향이 반대. 그 다음에 어디 축에 대칭이다. 그러면 더해서 얼마가 된다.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자, 이제 아까 했던 거를 간략하게 좀 증명을 좀 해볼게요. 자, 우리가 여기에서 두 동경이 첫 번째 일치한다. 두 동경이 일치한다. 자, 이랬어요. 자, 일치했었을 때 얘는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는 자, 알파는 한 바퀴 지금 한 바퀴를 돌고 나서 베타만큼 간 거지. 삼백육십 도만큼 가고 베타만큼 갔고, 베타는 여기서 그냥 베타만큼이 됐으니까 어때요? 둘이 알파에서 베타를 빼면 어떻게 됩니까? 삼백육십 도만 남겠죠? 그치? 그러니까 이 삼백육십 도는 어떻게 보면 영 도랑도 똑같은 거니까 얘는 어때요? 빼면 영 도가 된다. 그래서 이거를 일반각으로 표현을 해주니까 자, 이 녀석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영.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는, 자, 여기에서 이거는 음, 일직선상에 있고 방향이 반대다. 이건 방향이 반대. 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 이것도 간략하게만 보면, 자, 여기서 알파는 여기에서 지금 얼마만큼 갔지? 알파는 백팔십 도에서 베타만큼 더 갔지. 여기서 이렇게 백팔십 도인데 베타만큼 갔잖아. 여기가 서로 맞꼭지각이니까 베타랑 각, 각, 각이 같으니까. 그래서 베타는 베타만큼이 갔었을 테니까. 여기서 어때요? 알파에서 베타를 빼게 되면 백팔십 도만큼이 남겠죠? 그지? 자, 이런 식으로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방향이 반대면 빼면 백팔십 도다. 그런데 이 녀석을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백팔십 도다. 자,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은, 삼 번은 자, 이게 y는 x에 대한 대칭인 거야. 자, y는 x에 대한 대칭이니까 자, 여기에서 이 각도 이거하고 이 동경과 이 동경이 이렇게 있어요. x축 대칭이니까 여기, 여기 각도가 서로 같겠지. 그쵸? 자, 그러면 자, 얘도 좀 간략하게만 해보면, 자, 알파라는 거는 어떻게 됐죠? 알파는 요만큼 가, 이만큼 갔으니까 이 녀석은 어? 삼백육십 도에서 동글뱅이를 뺀 거지.
삼백육십 도에서 <clears throat> 여기는 이, 이 동글뱅이 각도만큼을 뺀 거잖아. 맞지? 자, 베타는 어떻게 됐죠? 베타는 여기서 이 동글뱅이만큼 각도만큼 갔으니까 어때? 이번에는 둘이 더하게 되면 삼백육십 도. 근데 삼백육십 도는 영 도랑 우리 똑같은 거잖아. 그지? 한 바퀴 돌아, 돈 거나 안 돈 거나 그냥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얘는 둘이 더하게 되면 영 도다. 그래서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영 도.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응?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지? y는 x에 대한 대칭. 자, 이거, 이거 y는 x에 대한 대칭이 아니지? 이거 선생님 왜 그랬지? 이건 x축 대칭인 거야. x축 대칭. 이 녀석 x축에 대한 대칭. 쌤이 좀 컨디션이 안 좋아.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y축 대칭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y축 대칭이니까 자, 이 동경, 그 다음에 이 동경 해서 y축에 대해서 대칭했으면 지금 여기 동글뱅이, 여기 동글뱅이가 각이 서로 같겠지. 자, 그럼 여기서도 간단하게 증명을 해보면, 자, 알파는 이만큼 갔어. 어? 백팔십 도에서 동글뱅이를 뺀 만큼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 그럼 베타는 동글뱅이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얘도 알파하고 베타하고 더했더니 백팔십 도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것도 일반각으로 표현을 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백팔십이다. 자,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바로 오 번이 y는 x에 대한 대칭, 아까 이 삼 번이 아니라 y는 x에 대한 대칭이다. 그러니까 여기 동경, 이 두 동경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 y는 x에 대해서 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일 거니까 얘가 여기 있는 이 각도가 서로 같을 거예요. 그죠? 이것도 간단하게 보면 알파라는 거는 요만큼 가다 말았지? 구십 도에서 동글뱅이를 뺀 거다 이렇게 보고, 베타는 여기서 요만큼만 갔으니까 그냥 이거는 동글뱅이다. 자, 이렇게 볼게요. 자, 이렇게 되니까 둘이 더하게 되면 구십 도가 된다. 그래서 이거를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구십 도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자, 이게 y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을 할 건데, 자, 이 녀석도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 동경이 이렇게 있고 여기 동경이 이렇게 있었을 때, 자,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당연히 같겠지. 자, 그러면 얘는 이만큼을 알파라고 놓고요. 그 다음에 이만큼을 베타라고 놔봅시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알파는 어떻게 되지? 알파는 지금 백팔십 도에서 동글뱅이를 뺀 게 될 거고, 베타는 여기서 이렇게 쓱 봤더니 구십 도에서 동글뱅이만큼 더 움직였을 거야. 그래서 얘는 둘이 더하게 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백칠십 도가 된다. 그래서 이거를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이백칠십 도가 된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그냥 혹시 몰라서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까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하면, 자, 얘는 이렇게, 얘는 둘이 빼면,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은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된다? x축 대칭 더하면 영 도, y축 대칭 더하면 백팔십 도, y는 x에 대한 대칭은 더하면 구십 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은 더하면 이백칠십 도. 자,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필수예제 일 번을 보시면, 음, 여기서, 어, 이 알파는 영에서부터 삼백육십 도 사이에 있는 값으로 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우리가 이렇게 해야겠지. 자, 이 마이너스 오백 도라는 거는, 마이너스 오백 도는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 마이너스 백사십 도. 자, 이렇게 될 거야. 아, 근데 우리는 여기 있는 이 값은 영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에 있는 값이 나와야 될 거니까 여기다가 더하기 삼백육십을 하고 여기다가 빼기 삼백육십을 해주면 되겠죠. 이 녀석은, 음, 삼백육십 도를 두 바퀴 돌리고 여기는 얼마죠? 여기는 백이십, 이백이십 도인가? 이백이십 도. 그래서 얘는 알파가 이백이십 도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알겠지? 자, 이 번도 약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건데, 자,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재미진 거는 약간 좀 꿀팁 같은 거지. 꿀팁. 자, 우리는 이 삼백육십에, 삼백육십 도의 배수를, 배수만큼을 마음껏 더하거나 뺄 수 있어요. 알겠지? 그 빼도 여기 있는 이 알파는 다 동일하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도 우리가 알파를 구할 때는 원래 원칙대로 하자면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자, 이 번은 마이너스 삼백 도는 음, 어, 삼백육십 도를 마이너스 일 하면 더하기 육십, 자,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실제 문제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다가 그냥 삼백육십 도를 더해버려. 그러면 육십 도가 나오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알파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삼 번도, 자, 삼 번도 원리는 마이너스 백 도라는 거는, 자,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삼백육십을 더하고 여기다가 삼백육십을 뺀 형태가 되는 거니까 얘는 삼백육십 곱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백육십 도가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어, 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이 사백 도는 양수니까 이거는 그냥 삼백육십 곱하기 일 더하기 사십 도가 된다. 이렇게 쉽게 나올 거고, 자, 칠백 도도 양수였었을 때는 우리가 쉽게 삼백육십 곱하기, 이거는 이런 방법도 있죠. 칠백을 삼백육십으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삼백육십이고 얘는 이백사십 도다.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일 더하기 이백사십이다. 자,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작은 값은 여기 이 사십 도, 여기 있는 이 알파가 제일 작은 거는 어, 사십 도가 되겠죠. 알겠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사분면에 각이 주어져 있었을 때 어, 동경이 존재하는 사분면 모두 구하여라. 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자, 아까도 우리가 어, 일 사분면의 각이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표현하라고 했었죠. 자, 일단 세타를 일 사분면의 각이면 아까 영 도에서부터 삼백육십 도 사이에 있다. 그런데 일반각 표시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을 꼭 붙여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잖아. 이것만 붙이면 돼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삼분의 세타니까 여기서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백이십 도 곱하기 n, 그리고 여기는 삼분의 세타, 그리고 여기도 백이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음, 백이십 도. 자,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이렇게 하고 n은 여기서 정수니까 n에다가 영, 일, 이 이런 순서대로 대입을 하세요. 자, 그러면 영을 대입하면 n이 영이면 어떻게 되죠? 영 도에서부터 백이십 도.
아니, 여기 삼, 맞, 아, 여기 일, 사, 선생님, 여기가 이상해. 좀 미쳤나봐. 여기가 우리 구십 도였죠? 일 사분면이면? 그러니까 왜 이런 얘기 안 해줬어? 다 죽일 거야. 여기는 삼십 도. 그러니까 여기도 삼십 도. 그지? 자, 그래서 아, 얘는 일 사분면이지. 자, 그 다음에 n에다가 이를 집어, 아니, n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백이십 도, 그리고 삼분의 세타는 여기는 백오십 도. 그럼 백이십 도와 백오십 도는 이사분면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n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이백사십 도 하고 또 얼마죠? 이백칠십 도. 그러면 얘는 얼마지? 얘는 삼, 사분면이다. 자, 근데 n에다가 딱 삼을 집어넣으면 삼백육십 도가 되지. 우리 영 도랑 삼백육십 도랑 칠백이십 도, 자, 이런 각도들은 전부 다 동경이 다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영 도랑 똑같은 거니까, 아, 여기서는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일, 사, 여기 있는 이 n이 영일 때랑 똑같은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은 녀석이 나오면 이제 더 이상 할 필요 없이, 아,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일, 제일 사분면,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필수예제 삼 번을 봅시다. 여기가 삼 번이에요. 자, 필수예제 삼 번을 보면, 자, 동경이 일치한다. 자, 선생님이 이거 암기하라고 했었죠. 이거 암기, 언제, 이건 정도는 암기가 돼야 되니까. 동경이 일치한다 그러면 뭐라고 그랬죠? 일치 빼면 영 도다. 빼면 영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알파에서 오 세, 아니, 세타에서 오 세타를 빼는 게 아니라 그냥 뺀다는 얘기는 그냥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돼. 그래서 우리는 오 세타에서 세타를 빼면 영 도다. 근데 그 영 도다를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사 세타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 될 거고, 세타는 구십 도 곱하기 n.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근데 이 n에, n에다가는 우리가 보통 영, 일, 이, 삼 이렇게 정수 이런 형태를 넣어줄 거예요. 자, 그런데 세타는 영 도에서부터 삼백육십 도 사이에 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걸 잘 봐야 돼. 이거에 맞는 값만 골라줘야 된다. 이 생각을 해주세요. 근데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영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안 돼요. 그래서 세타는 일 집어넣으면 구십 도, 백팔십 도, 그 다음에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도 이것보다 작다라고 얘기했으니까 탈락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조건에 맞는 값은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만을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